Letters from our readers. 우리의 readers.
우리 진짜.
독자들. Read가 읽다잖아.
네.
ER 붙이면 사람이고 읽는 사람.
네.
들. 독자들로부터 온 편지들. 알겠죠?
네.
My comfort food. 나의 위로 음식.
이런
그죠? 마음의 음식을 얘기하겠죠. 제목이 뭐야? Food for
For the heart.
the heart. 그지? 마음을 위한 음식이죠. 자, comfort food is food. 위로 음식은 음식이다. 이해됐죠?
네.
That makes you feel good. 자, that 뒤에 동사가 왔으니까 무슨 관계대명사야?
주격.
주격 관계대명사. Make에 s가 왜 붙었죠?
3인칭 단수.
뭐가?
선행 선행사.
뭐가? 선행사 food가. 그치?
네.
그래서 make는 또 몇 형식 동사죠, 여기?
사형식. 아니, 아니, 아니. 오형식이요?
오형식이에요. 만들다. 목적어를 동사 원형하게, 느끼게. 사역동사죠.
아, 네.
오형식 사역동사로서 목적보어가 to가 없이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알겠어요?
네.
자, 그런데 얘가 동사고 오형식 동사, 사역동사고 목적어, 목적보어가 되는데 지금 얘는 여기 문장에 있어서는 핵심 동사가 아니죠. 핵심 동사는 얘죠.
네.
그럼 얘는 관계 대명사에 묶여있는 절일 뿐입니다. 형용사죠. 자, 그래서 comfort food, 위로 음식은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냐면 너희들을 좋게 느끼게 만드는 음식이죠. 너희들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음식. 알겠죠?
네.
이해돼 여기?
네.
언제? 네가 슬플 때. 접속사, 종속 접속사절.
아,
그리고 열받을 때. 자, 여기가 1번, 여기가 2번이죠.
네.
또는 스트레스 받을 때, stressed out. 여기 몇 번이야?
3번.
3번. 이 병렬 구조죠?
네. 네.
종속 접속사가 나왔죠. 콤마 or. 그럼 이 콤마가 and가 아니고 뭐야?
5월.
or이죠. 무슨 접속사?
그 동격.
등위 접속사죠.
동격.
동등한 등위 접속사예요.
네.
등위 접속사는 and와 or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when 얘네들은 종속 접속사예요.
네.
자, it can also make you think of happy moments from the past.
그것은 또한 너 make 또 무슨 몇 형식 동사죠?
오영.
오형식.
동사고 목적어고 동사 원형 나왔죠. 사역 동사죠. 근데 여기 문장에서는 얘가 진짜 동사가 맞죠.
아니요.
어, 맞죠.
아,
Can make잖아.
네.
조동사랑 합쳐져. also는 그냥 또한이란 부사고요. 그것은 또한 만들 수 있죠.
네.
너가 생각하도록. 동사 원형 나왔죠?
네.
네.
근데 think of 명사죠.
어.
나는 너를 생각한다, 영어로.
I think you. 아니,
of가 있어야 돼요.
I think of you.
그렇죠. I think of you. You라는 명사가 나왔기 때문에 think 뒤에 of가 있어야 돼요. I think you는 안 됩니다.
네.
나는 그녀를 생각한다, 영어로.
I think of her.
I think of she, 아니 her.
자, 행복한 순간들을, 자, 그것은, 그러니까 comfort food는, 즉 comfort food의 대명사예요.
네.
그것은 또한 너희들로 하여금 행복한 순간들을 생각하도록 만들 수 있다. 과거로부터. 과거에 좋았던 추억을 떠올리는 거죠.
네.
옛날에 먹던 뭐를 먹으면 이렇게 쭈쭈바 빨면 이렇게 빠삐꾸 이런 거.
네.
아, 옛날 생각난다. 이렇게 하면서 그녀와 함께 했었지 뭐 이런 거. It satisfies not only but also. Not only but also가 뭐야?
네. A뿐만 아니라 B.
A뿐만 아니라 B도. Satisfy y인데 es 붙였어요. 삼인칭 단수. 자, satisfy가 무슨 뜻이죠?
만족하다.
만족을 시키다.
만족시키다.
그러면 그 배를 만족시킬 뿐만 아니라 그 마음도 또한 만족시킨다. 오케이?
네.
맛있는 음식 먹으면 그렇게 된다. 옛날 음식. Comfort foods differ around the world. 무슨 뜻이죠? 위로 음식들은
위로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다르다.
전 세계적으로는 다르다. Differ, 다르다라는 동사죠. Different면 다른이라는 형용사고.
네.
Let's see. 봅시다. 명사를. 자, what comfort foods our international readers enjoy? 무슨 위로 음식들을 우리의 국제적인 독자들이 즐기는지를 이거야. 자, 이게 원래 어떤 문장이냐면 이거예요.
네.
What comfort food do 요거 간접의문, 의문문이죠?
네.
보세요. 어떤 위로 음식을 우리의 international readers가 즐기나요? 이거지? 이해돼요?
네.
네.
지금 요게 enjoy의 목적어에서 앞으로 나온 거고 의문문입니다. 얘가 주어예요.
네.
간접 의문문이 여기로 갔으니까 자, what comfort food까지 이어졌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죠?
네.
제시카 from USA. 미국 출신 제시카. 나의 comfort food는 치킨 수프입니다. 미국에서 사람들은 이러한 스프를 먹어요. 언제냐면 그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 Have a cold.
해버거.
감기 걸리다.
셔플?
또는 catch a cold. 감기 걸리다. 내가 꼬맹이였을 때, 과거네요. 나는 매우 심각한 감기에, 나쁜 감기에 걸렸어요. 자, catch a cold, 감기 걸리다. have a cold, 감기 걸리다. 매우 심각한 감기 걸렸어요. 우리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자, make 지금 5형식 동사가 아니고 지금 4형식 동사입니다. 나에게 명사를 만들어줬다. 오케이?
네.
4형식 동사입니다. 나에게 치킨 수프 한 그릇을 만들어줬다. So that.
뭐뭐 하기.
So that 주어 동사라면 뭐뭐 하기 위해서야. to부정사 부사적 용법처럼 얘기해야 돼. 내가 회복, get well, 회복할 수 있도록. 내가 회복할 수 있도록. 알았죠?
네.
Get well.
회복할 수
여기서 well은 잘 아니야.
네.
뭐야, 그럼?
낫다고.
잘 됐다.
건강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well.
아,
부사가 아니야. 그래서 get good, get good의 비교급은 get
계란.
Bed.
better, 그렇지. get better.
Get better.
더 좋아지다, 나아지다, 회복하다. Get well, 회복하다.
어, 네.
알았죠? The hot soup, 자, 그 뜨거운 스프는 나의 몸을 따뜻하게 했죠. 그리고 나는 천천히 feel better, 느낌이 더 좋아지기 시작했죠. 천천히.
네.
자, start 동사, 동사 하는 것을 시작하다. start 동명사, ing를 시작하다. 같은 말입니다.
네.
Ing도 to부정사도 같은 뜻이 됩니다. 그것은 또한 매우 맛이 있었습니다. 지금 나는 감기에 지금 내가 감기에 걸렸을 때, 감기에 걸릴 때, 요즘에 내가 감기 걸릴 때 나는 치킨 스프를 먹어요. 그때 아빠가 만들어주신 옛날 그거 생각하겠죠? 브라질 출신 마리아. 자, 브라질에서는 많은 음식 요리들이 있습니다. Dishes, 접시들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네.
어떤 요리냐면 카사바를 곁들여서 만들어진, 수동태죠? 관계대명사. 그런데 a vegetable similar to a potato. Potato랑 유사한 야채죠?
네.
Potato랑 유사한 야채죠. 지금 후치수식한 거죠? 여기서 주격 관계대명사 which랑 자, 됐어요. 근데 여기 콤마 찍었죠?
네.
카사바가 뭔지 알아요?
네.
뭔데?
아, 뿌리.
뿌리요. 그 감자랑
감자랑 유사한 야채예요.
네.
다시 카사바가 뭐예요?
감자랑 유사한.
감자랑
그렇죠. 카사바가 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여기 콤마를 찍고선 뒤에 명사를 하나 더 붙였어요. 이걸 뭐라고 한다?
동격.
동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공격형 동결.
동격. 나는 카사바칩을 가장 많이 좋아합니다. The most가 뭐의 최상급이죠?
더.
Good.
More, 더 많이.
More.
More이 비교급이고 the most가 최상급이죠. 이런 거 안 적는 거예요, 지금? 몰라서? 아, 모르는 것 같은데.
More.
최상급이라고요, the most가. Once, 언젠가, 한때, 뭐, 그때, 나는 학교에서 나쁜 날을 보냈을 때 이거죠.
네.
그러니까 안 좋은 뭐 그런 날을 보냈을 때 나는 스트레스를 느꼈습니다. 그지?
네.
네.
나의 베프는 나에게, 자, bought, 사주다죠? 과거. 나에게 카사바 칩 한 봉지를 사줬어요. 내가 그 칩들을 먹기 시작했을 때 ing 된다 그랬죠? To eat을 eating. 나의 스트레스는 갑자기 사라져 버렸습니다. Disappeared. 그 바삭바삭한 사운드, 소리는, 그러니까 먹는, 칩을 먹는 바삭한 소리. 동명사 나왔습니다.
네.
칩들을 먹는 것의 바삭한 소리는 오형식 나왔습니다. 나로 하여금 동사 원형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역동사. 내가 기분이 더 좋게 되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이해됐죠?
네.
자, 지금 모든 시, 매때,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때마다 언제든지 이거야. Whenever, every time. 나는 카사바칩을 먹어요. 그때 나는 다시 좋은 기분을 느낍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 출신의 사이몬, 시몬, 뭐 사이몬. 나는 나의 위로 음식들을 가지고 있다. 뭐 먹는다. 하지만 나는 뭐야 이게 madelines를 가장 많이 사랑한다. 뭐의 비교급이라고? 뭐의 최상급이라고?
More.
More죠.
자, madeline은 작은 케이크인데 어떤 케이크야? 바다 조개처럼 보이는 주격관계대명사.
네.
프랑스에 있는 사람들은 이 madelines를 즐겨요. 많이 먹는다는 얘기죠. 뭐로서죠? 명사로서. 오후 간식으로서. 우리는 생강 뭐 이런 거 있죠. 우리 할머니께서는 항상 만들어 주십니다. 몇 형식 동사죠, 여기서?
사형식, 삼형식.
삼형식이죠. 사형식. 에게 을를 만들어주다 해서 을를 에게 할 때 for를 쓰잖아요.
네.
그거잖아. 사형식에서 삼형식 전환할 때.
아,
Madeleines를 나에게 만들어 주시죠.
네.
이해돼?
네.
To를 써, for를 써, make는. 삼형식 전환할 때 전치사.
어, 네.
For 쓰지? 리셋된 거야? 또?
아,
이거 지금 3년 동안 이러고 이거 하고 있는데 지금. 내가 그녀를 방문할 때, 오케이?
네.
항상 만들어 주시는 거야. 이게 무슨 뜻이죠?
그것들.
그렇지. 그것들은 맛이 최고. 최고의 맛이었다. 그것은 맛이 최고다. 이 베스트가 뭐의 최상급으로 바뀐 거죠?
네.
Good?
Good이죠.
아,
형용사입니다. Well도 있어요. Well도. Well도 형용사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게 이형식 동사예요.
네.
그래서 최고의 맛이 난다.
네.
이거야. 언제? 내가 아니, 그것들이 그 오븐의 밖으로, 오븐으로부터 right! 바로, 방금, 바로 꺼내져서 나올 때, 따끈따끈할 때, 그때가 최고다, 맛이. 그때 그 치킨은 그 sweet smell, 달콤한 냄새로 가득 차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네.
외워야 돼, 이거.
네.
비동사 full of, 이거랑 같아요. 비동사 full of. 나는 특히 좋아한다. 먹는 거. 그녀의 오렌지 madelines를 먹는 걸 좋아한다. 뭐랑 같이? 차 한 잔에 컵 한 잔, 한 잔. 내가 보거나 madeline을 냄새 맡을 때마다, 그지?
네.
나는 나의 할머니를 생각한다. 이 사람을 생각한다 할 때 of를 써요, 안 써요?
서요.
그래서 쓴다고 했어요. <clears throat> Let me share. Let이 무슨 동사죠?
그, 간접.
뭔 소리죠? 오형식 사역동사예요.
네.
무슨 뜻이야?
네? 아, let이요.
뭐뭐 하자. 동사를 하자.
어? Let이 무슨 뜻이야?
허락하다.
허락하다. 좀 빨리 얘기해. 명령문이야. 내가 share, 공유하는 것을 허락해라. 이거야. 어?
네.
공유하다라는 동사 원형이에요.
아, 네.
오형식 사역동사라고.
내가 내 할머니의 특별한 레시피, 그러니까 조리법을 너희들과 같이 공유하도록 해볼게. 허락해봐. 그러니까 내가 공유해볼게. 이거야.
네.
알려줄게. 이거야. So that 주어 동사. So that 주어 동사.
뭐하고
뭐뭐 하기 위해서죠. 너희들이 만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렌지 만달라인을 역시나. 아마도 만달라인은 될 거야. 그지? 위로 음식이 너희들 위한 위로 음식이 될 거야. 이해됐죠?
네.
자, 레시피 나옵니다. 할머니의 특별한 조리법 오렌지 만달라인 보겠습니다. 너는 필요해 밀가루 한 컵, 설탕 3분의 2컵,
네.
달걀 2개, 소금 티스푼으로 8분의 1, 버터 4분의 1컵, 오렌지 peel이 뭐야?
껍질.
껍질, 약간의 오렌지 껍질을 넣는 거죠. 그러면 그 버터를 녹여라, melt. 그리고 let it cool 뭐야?
시원하게.
cool이 무슨 뜻이야?
시원하게. 시원.
시원하니 아니야.
아,
식히다 또는 식다라는 동사야, 이거는.
네.
왜 그런지 아십니까? let이 몇 무슨 동사라고?
오형식.
오형식 무슨 동사?
사역.
그러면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뭐가 올 수밖에 없어요?
저녁 그,
동사.
그렇지, 잘했어.
동서원형하고, 이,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형용사 못 와요. 그러면 얘가 동사란 얘기예요.
네.
식히다, 식다야. 그래서 그것이 식도록 허락해라. 식도록 해라. 이거야.
네.
이해됐죠?
네.
네.
그 다음에 달걀들을 넣어라. 여기 안에다가. 그지? 달걀들, 설탕, 그리고 소금을 거기 bowl 안에다가 넣고 beat해라. Beat가 뭐야?
시죠.
Mix랑 beat랑 차이가 뭐죠?
그, 비트는 뛰는 거 약간 심장이 뛰는 거.
박동하는 거. 연거푸 치다. 뭐 이런 거. 그런 것처럼 beat는 mix보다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아주 꼼꼼히 잘 섞으라는 얘기야.
어,
물론 이게 때리다라는 뜻도 있고 뛰다라는 뜻도 있죠. 심장이. 자, 밀가루를 그 bowl 안에 bowl에다가 덧붙여라. 이게 뭔 말이야? 넣으란 얘기지. 더하다, 더해라. 그랬더니 얘가 to가 나와요. A를 어디에 더해라. To. 그리고 섞어라.
여긴 비트라고 안 했죠?
예.
왜 그럴까요?
근데 이거는 그냥 넣는 거예요.
다, 대충.
대충 하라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반복하려고 하지 않아서 그래요.
어,
자꾸 똑같은 거 반복하는 거 안 좋아해요.
네.
노래 빼고는, 시 쓰는 거 빼고는. 버터과 orange peel 그 껍질을 넣어라. 어디다가 더해라? 믹스처에다가, 반죽에다가, 그리고 섞어라. 믹스처는 반죽이죠? 반죽에다가 이거 넣으란 얘기야. 그리고 반죽을 그 mandoline pan에다가, 프라이팬에다가 그 안에다가 그냥 쏟아 부어라. 반죽. 확. 그리고 bake해라. 그 오븐 안에다가. 구워라. 10분 동안. 이게 동안이죠, 이거?
네.
4, 10, 10분 동안. 2 또는 15분까지. 10분에서 15분까지 동안. 오케이? 10분에서 15분까지 동안 이렇게 구워라.